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투자입니다. 예, 오늘 아침에 그 구글의 두 창시자가 세르게이 브린, 래리 페이지 이 두 분이 경영 일선을 떠난다, 이 뉴스를 빠르게 전달을 해드렸고요. 그래서 지금 구글에 대해서 좀 이런저런 문의가 뭐 개인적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그럼 구글 주식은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냐, 또 앞으로 구글의 전망 어떻게 될 거냐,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출근길 나가기 전에 간단하게 한 뭐 빠르게 정리를 해드리고, 그리고 좀 유익하시라고, 예, 오늘 좀 구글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먼저 이제 구글의 현재 상황을 보죠. 예, 구글은 어떤 회사냐? 예, 구글 상장하자마자 사셨다면 얼마? 네, 한번 보죠. 배 아파요. 한 40불 정도 됐습니다. 50불, 40불 이래요. 지금 주가가 얼마냐? 1290, 뭐 1300도 갔었네요. 그래서 대략 계산을 때려봤더니 상장했을 때 투자를 했다고 하면 지금 만약 1,000만 원을 넣었어. 그러면 2억 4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24배가 올라가요. 예, 그래서 가치 투자 그리고 장기 투자, 좋은 기업을 잘 발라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알 수 있죠. 그래서 구글이 계속 주가가 오르기만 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2007년도에는 확 또 빠지고 또 한도 끝도 없이 빠져가지고 사실 고점 대비 350불 갔다가 이게 140불 갔어요. 이럴 때 사람들 어때요? 아, 테크 버블이다. 뭐 기술 기업들 이제 미래가 없다. 막 이런 암울한 전망들을 막 쏟아냅니다. 예, 그때 한번 뉴스를 보세요. 구글, 아, 엉망이다. 막 구글은 이제 모멘텀이 없다. 이런 얘기 해요. 그런데 그때부터 150불부터 지금까지 거의 8배 이상을 성장을 했습니다. 예. 이 성장은 저는 어떻게 보냐면 처음에 7년도부터 한 몇 년 동안은 모바일에 적응하는데 조금 진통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때 워낙 모바일 시대에 오면서 애플이 날아갔으니까 애플이 다 먹을 것처럼 보였죠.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 애플은 이제 하드웨어 위주로 소프트웨어로 넘어가서 막 소프트웨어를 다 지배한다는 게 쉽지는 않은 거예요. 예, 그래서 구글이 모바일로 적응하고 지금 최근에 한 몇 년 동안은 저는 판단할 때는 영상의 시대로의 전환, 그리고 인공지능 시대를 리딩하는 구글, 이게 지금 키워드 두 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 여러분 뭐 보고 계세요? 유튜브예요. 유튜브. 유튜브 보고 있으면 구글의 주가 가치에 기여하시는 거죠. 그리고 더 떠나서 유튜브를 하신다. 유튜버다 당신이. 예. 유튜브 구독자를 막 늘리고 싶어하는 유튜버고 심지어 유튜브한테 구글한테 수익 배분을 받는다. 그 수익 배분이란 말이 뭡니까? 대부분의 수익은 구글이 가져가고 우리는 알진 잘 모르겠지만 <laughs> 어떤 수익 정산 알고리즘이라는 거에서 우리한테 돈을 주는 거를 받고 구글님 감사해요 이렇게 하잖아요. 구글이 돈 안 되는 거 하겠어요? 수익을 충분히 내니까 거기서 수익 배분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구글이 유튜브를 인수한 게 한 10년이 넘었어요. 근데 유튜브 인수할 때 한 1조 얼마였죠? 이게 제가 여러 가지 찾아놨습니다. 예. 한 10년 전, 그쵸? 예. 인수를 했는데 유튜브 인수가가 당시에 2조 원 정도 됐어요. 이때도 사람들 뭐라 하는지 알아요? 아, 저거 뭐 동영상 공유 플랫폼 뭐 그거에 대해서 야 2조 원씩이나 들어가지고 인수하는 거 인수 완전 이거 돈 낭비 아니냐, 이렇게 하는데 지금 어떤지 아십니까? 이 회사가 유튜브 혼자서 그때 인수대금의 10배 이상의 매출을 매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16 billion to 25 billion이니까 이게 한 20에서 한 30조 원 되는 거예요. 예, 구글이 완전히 정확히 유튜브의 수익을 공개하지 않아요. 예, 유튜버들이 너무 화낼까 봐. <laughs> 근데 구글이 벌어들이는 유튜브로부터 벌어들이는 광고 수익의 합산이 지금 20조 원, 30조 원 사이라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올해, 이게 작년 기준인데 올해는 이거보다 한 뭐 또 따블 따따블 날 수도 있고요. 예, 앞으로 한 5년 안에 시중에 있는 대부분의 방송사, 대부분의 인플루언서, 대부분의 유명한 연예인, 대부분의 지식을 갖고 있는 되게 유명한 사람들, 그리고 개인 중에서도 고수분들은 유튜브로 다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페이스북, 네이버 블로그 앞으로 점점 더 하향세 갈 겁니다. 예, 저도 페이스북 한 5년 하다가 유튜브로 온 지 지금 한 3일 됐거든요. <laughs> 초짜인데 <laughs> 전혀 모르겠어. 예, 그래서 마이크 안 돼가지고 이거 지금 들고 <laughs> 나오고, 아침에 했던 마이크는 완전 수음 안 돼가지고 막 원성이 자자하고. 어쨌든 유튜브가 미래의 이 미디어 광고 수익, 그리고 사람들의 관심사 이런 거를 다 빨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예. 왜냐하면 유튜브만큼 공정하게 수익을 배분하고, 우리가 블로그 죽어라 해도 맛집 블로그 하면 뭐 밥값 뭐 얼마 참존 해주지만 공정하게 수익 배분을 해줍니까?
페이스북은 더해요. 악랄하죠. 예, 제가 페이스북에 올린 글이 진짜 경제적 가치로 보면 엄청날 거예요. 예, 정말 많은 글을 올렸습니다. 4년, 5년 동안. 그런데 페이스북은 맨날 저한테 돈은 1푼도 안 주고 돈 쓰라고 합니다. 광고 안 해요. 저거 죽어도. 그러니까 사이가 좋을 수가 없죠. 페이스북에 대한 감정이. 근데 유튜브를 하신 유튜버들은 유튜브와 구글을 너무 감사하게 여기고 너무 좋아하고 계속 더 많은 시간을 할당을 하죠. 예, 어쩔 수 없어요. 사람은 이기적인 동물이니까 돈을 벌게 해주고, 야, 이거 같이 벌자. 파트너십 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공유하는 정신을 또 수익으로 연결짓게 해주는 거의 유일한 플랫폼이 유튜브라고 할 수 있죠. 예, 세계적이고 수십억 명이 볼 수 있고, 게다가 구글은 뭡니까? 인공지능 회사 아니에요? 세상에서 하루에도 수억 건 막 이렇게 계속 사람들이 query라고 하죠. 이 질문들, 자기가 알고 싶은 것들을 계속 올려주기만 하면 구글은 그 매회 매회 계속 똑똑해집니다. 여러분이 궁금증을 털어놓는 그 두 개, 세 개 단어의 조합이 구글에게는 또 맥락 언어가 돼서 인공지능이 한 번 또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글은 막말로 하루에 수십억 번 더 똑똑해지고 있다. 그래서 신기한 일이 있죠. 유튜브에 영상 올리고 자막 달려고 하는데 자막 달 필요 없죠. 자막에 on하고 자동으로 딱 하면은 음성을 인식해서 내 자막을 미리 쳐놓죠. 딱 싱크 맞춰서. 간단하게 조금씩 조금씩 이제 말만 고쳐주고 워딩만 좀 고쳐주면 되는데, 이것도 한국어라 그러지 영어는 거의 99% 맞다고 해요. 그만큼 구글의 인공지능이 어마무시하게 지금 똑똑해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앞으로 3년, 5년, 10년 후에 인공지능 시대가 더 심화되면 구글은 유튜브를 통해서 사람들의 관심사를 끌어모으고 이 사람들의 체류 시간, 사람들의 관심사, 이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또 인공지능의 그 알고리즘이 더 고도화되겠죠. 이 고도화된 알고리즘은 또 우리들한테 편리함으로 다가오겠죠. 선순환 고리 돌아 우리는 구글 신의 그 <laughs> 영향력 아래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도 창업한 지 4년 됐는데 이메일 구글이고요. 모든 문서는 제 PC에 없어요. 구글에 다 올려놨어요. 클라우드에. 그리고 고객사나 어디 외부 미팅 나가서 문서를 공유할 때 있으면 구글 드라이브에 올려놓고 그거를 쉐어를 링크를 해주죠. 예. 그리고 워드 요즘 잘 안 씁니다. 왜냐하면 협업이 안 되니까 구글 Docs를 통해서 협업을 하게 되면 그 구글 Docs라는 그 워드 파일 안에서 실시간으로 서로 호흡하면서 서로 각자 할당 분량에 대해서 3명, 4명, 5명이 공동 작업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구글은 정말 계속 어떻게 보면 영향력을 비즈니스 쪽이나 또 소비자 쪽이나 어떤 마케팅 쪽이나 모든 분야에서 작년, 재작년보다 매년 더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좋은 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가가 앞으로 이제 꼭지 잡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자, 항상 그런 얘기는 이때도 했고 저때도 했고 계속 했어요. 뭐 5년 전에도 야, 지금 구글 너무 비싼 거 아니야? 꼭지 아니야? 이러는데 잠깐 조정은 있을 수 있어도 구글이 우리 삶의 패턴, 행동에 계속 개입하는 이상, 구글의 영향력에 우리가 계속 있는 이상 구글은 계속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자, 또 제가 여러 가지 찾아놨는데 <laughs> 뭐야, PDF, 그죠? PDF 들어가면 메리 미커가 매년 되게 대단한 분이에요. 인사이트 충만해서 인터넷 트렌드 2019, 이거 올해 6월 달에 발표된 건데 제가 블로그에 이거 분석도 했었죠. 예, 유튜브에는 안 남아있지만. <clears throat> 근데 인터넷 산업에 대한 어떤 정통한 그 분석이에요. 인터넷 유저가 계속 늘어나죠. 2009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늘어나요. 구글이 숨쉬고 부도나지 않는 이상 여러분 검색 구글에서 하잖아요. 오히려 네이버나 이런 다른 로컬 돼 있는 각 국가의 어떤 1등, 2등 하는 인터넷 search engine이나 인터넷 기업들도 앞으로 구글의 확장에 무서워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localize가 점점 더 되니까 구글이. 그래서 요즘에도 보면은 유튜브나 구글에서 검색하는 횟수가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도. 네이버가 좀 개선이 안 되죠. 네. 그래서 일단 인터넷이 성장하는 이상, 인터넷 유저가 매년 증가하는 이상 구글도 계속 성장합니다. 예. 그래서 6, 7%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글은 6, 7% 성장 못할 이유가 없죠. 예, 깔고 가니까 이거는. 그래서 구글이 한 20 몇 퍼센트 매년 성장을 하고 있어요. 매출액이 엄청 큰 회사인데도. 구글의 기업 가치 얼마냐면 한 900조 정도 합니다. <laughs> 뭐 미국의 1000조국 이렇게 하는데 진짜 1000조 다 돼가요. 예, 1000조 다 돼가는데 이런 회사가 매년 두 자릿수 성장을 한다. 예, 엄청난 일입니다. 예, 제조업에선 상상할 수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인터넷 penetration, 인터넷이 아직도 보급 안 된 인구가 전 세계의 49%에 달한다는 거예요. 아직 구글이 성장할 룸이 있다 없다? 있다라는 겁니다. 자, 구글의 미래는 또 뭘까? 이런 자율주행 차량, 그쵸? 예. 웨이모가 이 자율주행 차량 분야에서 세계 1등이에요. 1등. 예. 뭐죠? 누적 마일수, 그러니까 주행한 경험치가 구글을 넘어서는 기업이 없습니다.
그도 그렇게 돈도 많아, 데이터도 많아, 인프라도 좋아, 기업 문화도 좋아, 사람들 똑똑한 사람 다 빨아들여서 그 똑똑한 사람들 편하게 해주고 즐겁게 해주고 우리가 세상을 바꾸는 리더야 이러면서 이제 그 구글 출신의 사람들이 또 나와서도 일 잘한다고 하죠. 예, 구글러라고 하는데 그 구글러들이 이제 어떤 미친 혁신 정신을 가지고 미래의 자동차 제조에서 서비스, 자동차 제조업에서 모빌리티로 변화시키는 그런 변화를 구글이 또 앞장서 나가고 있죠. 그래서 잠깐 한번 영상을 보시면 아, 멋집니다. 예. 구글 저는 정말 멋있는 회사라고 생각하고 구글은 주식은 지금 당장 그리고 꾸준히 계속 매수를 해도 충분히 가능한, 그래서 월급 생길 때마다 뭐 규칙을 정해놓을 수도 있죠. 뭐 매달 한 주씩 산다. 한 주도 비싸요. <laughs> 그러니까 매달 사는 건 좀 어려울 것 같고, 뭐 3개월에 한 번 돈을 모았다가 한 번 산다. 내지는 뭐 1년에 난 몇 주를 사겠다. 예. 한 주당 주식 주가가 워낙 비싸니까. 자, 어쨌든 이 그 구글이라는 회사는 이렇게 자율주행 미래, 자동차의 미래도 그리지만 우리 지금 이거 유튜브로 보고 있죠. 예, 유튜브라는 어떻게 보면 거대한 미디어, 광고, 나중엔 commerce도 다 붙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어마무시한 걸 또 유튜브를 갖고 있죠. 예, 10년 넘게 전에 인수를 해서 이런 구글이 과거에 어떻게 시작했냐? 아주 humble하게 시작했습니다. 최초 초창기에 구글의 장비들 모습이에요. 요게 서버예요. 서버 두 대. <laughs> 귀엽죠? 레고 블럭 사이에 오리지널 구글 스토리지라고 돼 있는데 <laughs> 세르게이 브린하고 이제 래리 페이지가 대학원 시절에, 박사 과정 시절에 요렇게 이제 자기 방에다가 서버 갖다 놓고 구글을 창립하게 된 거죠. 98년도 이후로 회사는 세계를 바꿔놨고 우리들의 습관과 어떻게 보면 인류한테 엄청난 기여를 한 미래 한 20년 후에는 역사책에 나올 만한 그런 위대한 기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이런 주식을 조금이라도 꼭 사놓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만약 유튜브를 자주 본다, 유튜버다, 네, 그러면 무조건 사야 됩니다. 예, 구글의 성장에 여러분들이 기여하고 있기 때문에, 예, 저도 살 거고요. 예, 살 때 또 인증샷 남길게요. 저는 아직은 구글 주식 포지션이 없습니다. 대부분 중국 주식 제가 좋아해서 중국 주식을 갖고 있고, 향후에 이제 제가 구글 주식 살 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좀 대략 정리를 해봤고요. 빠짐없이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래리 페이지, 세르게이 브린 이 두 분이 이제 경영 일선에서 물러났지만 여전히 구글은 과거에도 그랬고, 20여 년간 인류의 인터넷 역사를 어떻게 계속 리딩하고 만들어 나간 그런 기업이고, 그리고 이 구글 창의 가치라는 거는 향후에 5년, 10년 변함없이 계속 갈 것 같다. 예, 그게 결론입니다. 예, 편안하게 이 주식은 사도 될 것 같다. 이게 저의 주관적인 판단입니다. 예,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돈이 되는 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